이 계단을 직접 올라가야 됩니다. 날씨도 정말 덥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전피고요. 처음부터 이 배차여서 신나는 마음에 픽업지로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달 왔습니다.
다음 전달지로 이동 중입니다.
배달 왔습니다. 어, 괜찮으세요?
주말이라서 그런지 공유주방도 굉장히 바빠 보였습니다. 이번엔 배민커넥트 콜이고요. 굉장히 장거리입니다. 장거리 콜은 라이딩하는 느낌으로 여행 가듯이 배달을 갑니다. 장거리 콜을 배달 완료했고요. 바로 근처에 콜이 있어서 잡았는데 굉장히 좋은 오르막길입니다. 점점 불안해집니다. 왜 항상 슬픈 예감은 적중을 할까요? 이 계단을 직접 올라가야 됩니다. 날씨도 정말 덥습니다.
이렇게 토요일도 장거리 콜도 하고 단거리도 하고요. 알차게 배달을 했습니다. 이제 슬슬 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니까 집에서 편하게 음식을 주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날이 더워도 콜이 많으니까요. 몸은 힘들어도 마음은 굉장히 편안합니다.
배달 왔습니다.